안녕하세요, 에코파워팩입니다. 오늘 재규어XF 차량 입고되었고요. 에코파워팩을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에코파워팩 장착 위치는 제가 트렁크에 설치를 해드렸고요. 네, 트렁크 바닥 카바를 여시고 이제 스페어 타이어를 빼내게 되면은 이렇게 메인 배터리가 보이시고요. 이 뒤쪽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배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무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제가 홈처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십삼 씨 비티 모델로 십이 볼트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십사 점 칠 볼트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. 십오 암페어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오십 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완충이 돼서 주차 녹화 약 사십 시간 정도 녹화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천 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오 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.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씨 인증, 케이엔 사십일 자동차 내성 인증, 미국 에프씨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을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이제 에코파워팩 어플리케이션을 받으시면은 그 화면에서 예, 차량의 메인 배터리 전압, 그 다음에 어, 몇 암페어로 충전할 건지 충전 전류, 그 다음에 블랙박스의 사용 전류, 그 다음에 블랙박스 녹화 사용 가능 시간, 그 다음에 배터리 잔량까지 여러가지 기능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.